열왕기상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 구약 오백팔 쪽 같이 읽겠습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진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시면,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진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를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바른 선택을 돕는 지혜로운 설득, 바른 선택을 돕는 지혜로운 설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다윗은 참으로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특별히 사람 복이 있습니다. 다윗 곁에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낼 때 가장 가까이에 함께 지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이 없을 때에도 힘이 되어 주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필요한 말로 지혜롭게 돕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를 꼽으라고 하면 생명 걸고 사랑했던 요나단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과 원수가 되었지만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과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죽으면 왕권을 이어받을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다윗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다윗을 지켜주었습니다. 서로 목숨을 내어놓을 정도로 서로 다윗과 요나단은 사랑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전략가 후새입니다. 사울왕 못지않게 다윗을 힘들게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연약할 때입니다. 바로 아들 압살롬입니다. 압살롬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반역을 꾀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 편에 섭니다. 특별히 다윗의 모든 전략을 준비하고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아히도벨이 다윗을 배반하고 압살롬 편에 섭니다. 가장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은 하나님께서 내신 계략, 하나님의 지혜라 할 정도로 아주 탁월했습니다. 그때 끝까지 다윗 편에서 전략을 펼친 사람이 후새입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을 꺾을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죽음을 면했고 간신히 왕궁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충신 우리아입니다. 다윗을 향한 충정은 이만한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우리아는 충신이었지만 간신처럼 대우받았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한 다윗이 자기의 죄를 덮으려고 우리아를 전쟁터 최전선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고를 가장한 다윗의 손에 영문도 모른 채 살해당했습니다. 아내 밧세바를 다윗에게 빼앗겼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냈습니다. 다윗이 왕궁에서 가장 한가롭게 보낼 때, 그때는 가장 깊은 죄악 속에 빠져 있을 때입니다. 다윗이 가장 큰 어려움을 당할 때였습니다. 겉으로는 평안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사울에게 쫓기던 때보다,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할 그 위기보다 더 큰 위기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를 죄, 죄 가운데서 건져냅니다. 다윗이 다윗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습니다. 하는 것마다 더 큰 죄악을 짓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정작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다윗 왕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습니다. 그러한 다윗을 위해서 나단 선지자는 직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말로 다윗을 돕는 충신이었습니다. 다윗이 한참 이렇게 부강하고 힘이 있을 때에도 나단 선지자가 도왔지만 이번에는 다윗의 노년입니다. 다윗의 삶의 마지막 때를 보낼 그때에 다음 왕을 세우는 그 큰 일에 나단 선지자가 쓰임받습니다. 다윗의 아들 중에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반역을 꾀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도니야를 돕는 자들이 구름대와 같이 몰려듭니다. 제대로 모였습니다. 제사장, 군사령관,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과 군사령관이었던 요압도 아도니야의 편에 섰습니다. 다윗은 힘이 없습니다. 얼마나 힘이 없었는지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다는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지지도 않았습니다. 아도니야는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다음 차기 왕으로 내정되었던 솔로몬과 그의 신하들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잔치가 끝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뻔합니다.
이 상황을 그 누구도 파악하고 있지 못할 때 나단 선지자가 두 사람을 찾아갑니다. 먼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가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지금 나라에 돌아가는 정세가 어떤지 있는 그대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해야 될 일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행동하는 믿음을 보일 것을 증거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해야 될 일을 가르쳐주는 지혜로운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다윗 왕 앞에서도 다시 한번 목숨 걸고 적극적으로 변호합니다. 밧세바의 때와 같이 다윗이 어떻게 해야 될 때, 죄 가운데 빠졌을 때, 더 큰 죄를 저지를 때 나단 선지자가 충언을 했던 것처럼 이제 몸이 늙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몸을 가눌 수 없을 그때에도 다윗을 향해서 해야 될 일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지만 매 순간순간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 걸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지혜로운 말로 선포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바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돕고 함께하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다윗 곁에는 요나단, 후새, 우리야, 나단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편에서 다윗을 돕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헌신적인 기도가 위기에 빠진 한 사람을 구합니다. 여러분이 같이 있어주는 그 섬김을 통해서 한 사람이 절망 속에서 소망을 갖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말 한마디가 깊은 수렁에 빠져 있는 한 영혼을 건져냅니다. 오늘 하나님의 편에 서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그러한 복된 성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일꾼들이 되길 바랍니다. 찾아갑시다. 그리고 섬깁시다. 살리는 말로 복음으로 섬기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내게 맡겨주신 한 사람, 또 감당하게 하는 일들, 세상 속에서 감당하는 일이든 우리의 삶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살려내는 지혜로운 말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